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르노삼성 USM5 신형 2.0 알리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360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1년 최초 등록일 2011년 7월 11일입니다. 주행거리 1 3 1 1 2 2 k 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시발료 차량입니다. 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신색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생활 시크래치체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적재함 트렁크 실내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 수가 있겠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앞타이어 보고 계신데요. 앞타이어 트레이드 약 90% 이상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예, 네, 뒷타이어 보시면요. 뒷타이어 트레이드 약9 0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네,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차량 실내 사진 보고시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내부석 네, 시트 보시면요. 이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예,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하고 를 있습니다. 예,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뭐 메모리 시트 작동 잘, 잘 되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안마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예, 메모리 시트, 안마 시트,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USB 단자, a u 단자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 체용감 좋습니다. 오디오, CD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공기, 청정기, 뭐, 프로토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루밀라 블랙박스 투 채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내비게이션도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동접입 변미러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CS 미끄럼 방지 시스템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에어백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예, 네, 현재 주행거리 13만 천, 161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연식 2011년, 최초 등록일 2011년 7월 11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3만 1,122km 주행하였습니다. 특별 히 이력 보시면요. 침수하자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조수석, 디엔다, 단순 판금 말 있습니다. 단순 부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부사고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상, 자동차 세부상태에 있어, 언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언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 전달, 조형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체육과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에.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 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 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